죄송합니다. 조회하신 도서의 전자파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키워드를 입력하세요. 죄송합니다. 조회하신 도서의 전자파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키워드를 입력하세요.
하, 역시 없잖아. 응? 당신도 책 찾으러 왔어요? 오래된 책은 전자파일이 없어요. 아마 위층에 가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몰랐나 보네. 따라와요. 나도 마침 책을 찾고 있거든요. 몇몇 층은 종이책이 보관된 구역이라 당신이 찾는 책은 아마 여기 있을 거예요. 책의 가장 큰 가치는 사람들이 읽을 때 나타나는 법이지. 골동품으로 취급해서 방치한다면 아무 의미도 없잖아요. 여긴 책이 출판된 연도나 유형, 출판사에 따라 분류되어 있어요. 이볼개론은 학술류 서적이니까 아마 이쯤에 있을 거예요. 유랑체 구조해석, 딥스페이스 개념 총론. 여기 이볼개론이에요. 1680페이지밖에 안 되니까 부지런히 읽으면 며칠 안에 다 볼 수 있을 거예요. 시험? 아, 벼락치기 때문에 온 거였군요. 음, 겨우 세 문제 풀고 쉬는 거예요? 음. 난 시험 칠 필요가 없거든요. 네. 아주 오래전에 공부할 때만 시험을 봤죠. 아니요. 그냥 그랬어요. 좋아하는 과목만 만점이었어요. 기억 안 나요. 어차피 중요한 것도 아닌데 뭐. 뭐, 통과 못한다 해도 어떻게 되지 않았거든요. 어쩌면 어떻게 되지 않으니까 많은 일들에 별다른 의미가 없었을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그때는 지금처럼 편하게 도서관에 앉아 시험을 준비하지도 못했어요. 분명히 시간은 많은데 다들 정말 바빴죠. 어떤 과목이 어려운 건지 내가 한번 볼게요. 이거였군. 그런데 참고서를 잘못 찾은 것 같은데. 이 이볼개론 내용은 너무 이론에 치우쳐 있어요. 아무래도 당신한테 필요한 건 이볼 양론인 것 같아요. 방금 뭘 보고 있던 거예요? 방금 말한 책도 여기에 있을 거예요. 찾아봐야겠네요. 찾았네요.
죄송합니다. 방금 입장 등록 시스템에 오류가 났었네요. 여기 서명하시고 두 분의 정보를 기재해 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펜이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들킨 것 같네. 내 비밀. 쉿. 비밀 지켜주겠다고 약속해요. 어떤 비밀이든 이미 나랑 약속한 거예요. 아마도 내가 비밀이 많기 때문이겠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되는 비밀 말이에요. 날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예요. 내 비밀은 다 재미있거든요. 그리고 당신이 내 비밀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어요. 예를 들자면 이번 시험에 합격하는 것부터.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이제 19시간 남았어요.